저는 이 retina를 따라가갖고 cell들이 어떤 식으로 분포하는 걸 보여드리면, 예, 이렇게 도표를 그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자료가, 이게 저는 인간 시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무슨 이야기냐면, 요거의 1평방 밀리메터 당, 그러니까 평방 밀리메터당 뉴런의 개수, 그러니까 cell의 개수인데 이게 몇 개냐면 10,000개 오다입니다. 10,000개 오다인데, 자, 5, 10, 15. 자, 5만 개, 10만 개, 15만 개가 요 평방, retina 평방 밀리메터당 cell이 있는데, 원추세포, 간상세포입니다. 자, 처음 따라오세요. 지금 요거 원추세포가 어떤 식으로 분포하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원추세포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각도로 치면, 자, 우리가 각도가 몇 도 정도까지를 커버하느냐면요, 시선이. 예. 자, 요거 좀 비대칭이긴 한데, 요걸 그대로 따라오세요. 요걸 중심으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요걸 0도라, 여기 0도가 되는 거예요. 예. 자, 따라서 중심화. 중심화를 중심으로 이게 어떤 식으로 cell들이 분포하고 있냐면, 원추세포는 여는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거의 없다가 잘 보세요. 이건 노란 사건인가? 여기 가갖고 delta function처럼 이렇게 올라가요. 15만 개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cone cell입니다. Rod cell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올라가갖고 이 부근에 가서 maximum 하다가 이렇게 떨어져요. 제로로 떨어져요, 거의. 이런 황당한 분포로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rod cell이에요. 간상세포. 자, 이 rod cell은 뭘 하느냐 하면, rod cell은, 자, 따라서 명암. 예, 명암의 intensity. 명암이요. 명과 암. 예, photon의 density만 detect해요. 색깔은 아무 관계없어요. 아시겠어요? 요걸 이해하셔야 시각의 비밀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 cone cell은 뭘 하냐면, cone cell은 뭐겠어요? Cone cell은 형태? 자, cone cell은 가장 중요한 게 형태입니다. 색깔이 아니고 사실은 형태하고 색깔 함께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시각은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두 개의 다른 감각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명암을 보는 감각이 있고 형태하고 색깔을 보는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상태예요. 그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명암 색깔을 못 보는 동물들 있잖아요. 무슨 말이시죠? 자, 내가 잘 개구리가 형태를 볼 것 같아요? 색깔을 볼 것 같아요? No, 안 봐요. 양수리는 유일하게 보는 거는 명암 밝기밖에 안 봐요. 논두렁에 하루 종일 앉아있다가 망막이 뭐 슥 지나가면, 망막이 뭐가 딱 지나가면 개구리는 혀를 총알처럼 탁 쏘요. 쏘갖고 탁 뭘 잡아갖고 탁 들어와요. 끈적끈적한 혀를 총알처럼 쏘요. 그냥 물총새 이야기 들어봤죠. 뭐 초등학교 그림 보면 물총새가 수면에 이렇게 있다가 혀를 팍 물을 탁 쏜다 그러잖아요. 쏘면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물총새가 그 이렇게 날파리나 이런 거 형태를 봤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안 봐요. 형태를 보는 거 아닙니다. 자, 다시 명암. 네. 우리도 아직 그런 흔적이 남아있어요. 우리 거꾸로 가서 뭐 옆에 쑥 지나가면 훅 하는데 뭐 형태가 보였어요? 형태 안 보여요. 유일하게 아는 건 뭐냐면 움직임밖에 몰라요. 자, 따라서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하다. 생존하는데. 아시겠어요? 색깔하고 형태는 부차적인 문제예요. 자, 우리 얼굴을 보는 거는 색깔하고 주 형태입니다. 그건 나중에 우리 영장류, 바로 포유류 전부 다가 아니고 4,000종류가 넘는 포유동물 전체 다 아니고 거기서 한 400종밖에 안 되는 영장류에 와서 형태하고 색깔, 이게 중요해진 종이 된 거예요. 시각에서 진짜 중요한 거는 형태하고 색깔이 아닙니다. 뭐냐면, 자, 이걸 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이 간상세포가 몇 개라 그랬어요? 1억 개라 그래요, 1억 개. 그러면, 자, 1억 개인데 이 1억 개는 형태하고 색깔하고 관계없어요. 그게 되게 황당하잖아. 1억 개 되는 셀이, 요건 형태 색깔을 만드는 몇 개 그랬어요, 요거. 아까 요거 600만 개, 600만 개. 요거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10분의 1도 안 되는 요거 갖고 형태 색깔을 다 만들어내고, 1억 개나 되는 거는 사실은 자, 여기 다른 책으로 하면, 여러분들, 간상세포가 없으면 우리 인간의 시력이 얼마쯤 되는 줄 알아요? 자, 딱 0.1. 아무것도 못 봐요. 시력 0.1부터 뭘 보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 봐요. 정확 0.1 정도밖에 안 돼요. 간상세포가 없으면. 아니, 다시 말하면 다시 줄게요. 이 간상세포만 있으면, 라드세포, 요거만 있으면, 원추세포가 없으면, 600만 개 요거 없으면 우리 시력이 0.1밖에 안 돼요. 그럼 우리 시력의 90%는 어디서 왔느냐 하면, 따라서 원추세포, 요소 왔어요. 그래서 우리 정한 사람 매축에서 항상 요거 맞춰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뒤집으면, 시력에 아무 관련 없는 이 세포 1억 개나 되고, 이 혈관 있고, 뭐 전자 공급했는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료 읽다 보면 놀라운 게 많아요. 요거에 간상세포가 있잖아요. 요 간상세포 다 그려줄게요. 요거 하나 그려봐요. 자, 간상세포 어떻게 됐나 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간상세포가. 여기 이제 미토콘드리아 있고 뭐 쭉쭉 있는데, 요 좀 잘 알잖아요. 여기 뭐가 있냐면, 디스크가 있어요, 디스크. 이 디스크가 몇 개인 줄 알아요? 이게 원형질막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디스크를 갖는데, 요 로놉신이 이제 박혀 있는데, 이게 이 디스크가 1000개가 넘어요. 1000개 오다요. 근데 이 디스크가 이게 수명이 12일 정도예요. 이 자료를 읽고 내가 진짜 놀랐어요. 뭐냐면, 여러분 보는, 이 본다는 이쪽 셀 레벨에서 12일마다, 한 열흘마다 야들이 전부 다 분해되고 새로 만들어져요. 네. 그런데 이런 세포가 1억 개나 있다는 거예요. 1억 개. 이게 간상세포예요. 저 원추세포는 어떻게 생겼나 하면, 쪼면하고 거의 뭐 비슷한데, 이렇게 삼각형처럼 생겼어요. 여기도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있어요. 요게 이제 콘, 요게 로드, 이렇게 되는데, 자, 질문은 뭐냐면, 요거는 600만 개고, 이건 1억 개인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왜 필요한가? 시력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예, 박문호 박사 무상 이야기하는 우리 포유동물의 뿌리는 중생대 그 2억 년 동안 뭐를 따라서 야행성이 있던 거예요. 그 흔적이에요. 야행성이에요. 예, 지가 낮에 다니는 거 봤나요? 진짜 보기 어려워요. 예, 우리 포유동물 항상 지를 생각을 했잖아요. 밤에만 활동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밤에는 명암이 중요해요. 야들. 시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밤에 무슨 시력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밤에 중요한 건 뭐냐면 불빛. 잠깐 쪼면 희미한 불빛만 보이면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 로드 세포는 얼마나 민감하냐면요. 야는 one photon 하나를 detect해요. 이 땅이 하나 정도 detect하는 거예요. 그 정도. 그래, 여러분들 깜깜할 때 아주 조그마한 랜턴 하나, LED 하나만 있어도 금방 알잖아요. 바로 이 우리가 1억 개나 되는 간상세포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시지각이 가장 중요한 거는 동물적으로 봤을 때는 색깔 형태가 아니고 명암차예요, 명암차. 그래서 뭐냐면 흑백 영화하고 칼라 영화가 총신 영화 정보 차이가 별로 없어요. 흑백 영화 우리 오랫동안 봤잖아요. 마음껏 감상했잖아요. 정보 차이가 총천세가 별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명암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요. 예. 이렇게 프로세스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